올리면서 덤벨을 앉으세요. 자, 내리고, 자, 다시 올리고. 자, 수축일 때 숨을, 자, 내뱉어주고, 이완일 때 숨을 들이마셔 주세요. 내리고, 다시 올리고. 자, 이걸 반복해 주세요. 자, 엉덩이를 너무 뒤로 빼지 말고 엉덩이 밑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자, 내려가시면 됩니다. 자, 꿀팁은, 자, 올라올 때 허벅지하고 엉덩이에 힘을 주세요. 최대한. 그리고 상체는 앞으로 숙이지 않게 자, 곧게 세우시고요. 한 세트당 십오 회, 오 세트 칠십오 회 해주세요. 자, 수축일 때는 숨을 내뱉어주고 이완일 때는 숨을 들이마셔주면 됩니다. 자, 힙업 엉덩이 업그레이드 시켜주고요. 옆구리 살 빠지고요. love handle 브이반까지 다 빠집니다. 전신운동의 최고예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십시오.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